세계경제포럼 연차총회가 우리 시간으로 오늘 새벽 스위스 다보스에서 개막했습니다. 개막식 직전에 국제통화기금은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 전망치를 기존 3.4%에서 3.3%로 낮췄습니다. 올 들어 어제까지 우리나라 수출액이 지난해보다 0.2% 감소했습니다. 반도체와 석유 제품 수출이 늘어난 반면에 승용차와 선박 등의 수출은 저조했습니다. 이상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화요일 백브리핑 시시각각 시작합니다. 삼성그룹이 어제 삼성전자 사장단을 시작으로 지난달 미뤄진 정기 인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금융계열사 사장단과 삼성전자 후속 임원 인사가 났다고 하는데요. 취재기자 연결해서 바로 들어보겠습니다. 최나리 기자.
네, 채나리입니다.
네, 삼성의 금융계열사 사장단 인사 어떻게 났습니까?
네, 삼성생명은 삼성자산운용 전영묵 대표이사 부사장을 대표이사로 내정했습니다. 전 대표이사 내정자는 금융업 전반의 안목을 갖춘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1964년생으로 원주고와 연세대 경영학과를 졸업했습니다. 1986년 삼성생명에 입사한 이후 2015년까지 29년간 근무하며 자산운용본부장 등을 역임했습니다.
네, 전영묵 대표의 이동으로 이제 삼성자산운용의 사장 자리는 자리가 비었는데 이 자리는 누가 채웁니까?
삼성자산운용은 신임 대표이사로 심종극 삼성생명 부사장이 내정됐다고 밝혔습니다. 1986년 삼성그룹에 입사한 심 대표는 삼성생명 전략영업본부장, FC영업본부장 등을 거치며 자산운용과 금융마케팅 관련 전문성을 인정받아왔습니다. 삼성카드 새 대표에는 김대환 삼성생명 경영지원실장이 내정됐습니다. 서울대 경제학과 출신으로 1986년 삼성생명으로 입사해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할 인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이 밖에 삼성화재 최용무 사장과 장석훈 삼성증권 사장은 유임됐습니다. 이로써 삼성그룹 금융계열사는 50대 CEO들로 연령이 낮아졌습니다.
네, 그렇군요. 어제 미리 삼성전자의 사장단은 인사가 났는데 이어서 오늘은 신임 임원 인사가 나왔다고요?
네, 부사장 승진 인사를 비롯해 전무 42명, 상무 88명 등 총 162명이 승진했습니다. 부사장 승진자는 최용훈 영상 디스플레이 사업부 LED 개발 그룹장과 최현준 무선사업부 전략제품 개발 1팀장 등 14명입니다. 최현준 부사장은 만 50살로 최연소 부사장 승진자가 됐습니다. 삼성전자는 경영 성과와 성장 잠재력을 겸비한 젊은 리더들을 승진시켜 미래 최고 경영자 후보군을 두텁게 했다고 밝혔습니다. 삼성전자는 이번 인사에서 2017년보다 3배 늘린 24명을 발탁 승진시키는 등 성과주의 원칙 인사를 확대했고요. 다양성 강화 차원에서 외국인과 여성 임원 8명을 기용했고 기술력 강화 차원을 위해 연구개발 부문 최고 전문가 18명을 선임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조만간 조직 개편과 보직 인사도 마무리할 방침입니다. SBS CNBC 최나리입니다.
신격호 롯데그룹 명예회장 장례식이 3일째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늘도 조문 행렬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고인의 빈소가 마련된 서울 아산병원 장례식장에 취재기자 나가 있습니다. 엄하은 기자, 네, 현장 분위기 전해주시죠.
네, 신 명예회장의 발인 전날인 오늘도 이곳 고인의 빈소를 찾는 조문행렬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전 9시를 전후로 신동주, 신동빈 형제가 빈소를 찾았는데요. 현재 함께 상주 자리를 지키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조문객들이 대거 몰렸던 어제보다는 한산한 분위기지만 어제 빈소를 찾지 못한 정재계 인사들이 오늘 빈소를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엄 기자, 오늘 아침에는 어떤 조문객들이 빈소를 찾았을까요?
김범석 쿠팡 대표와 이용구 롯데칠성 대표 등이 빈소를 찾아 고인을 기렸고 전 롯데그룹 사장이었던 소진세 교촌치킨 회장도 오늘 오전 빈소를 찾았습니다. 지난 19일부터 시작된 장례는 내일 발인이며 영결식은 같은 날 오전 7시 서울 송파구 롯데콘서트홀에서 치러질 예정인데요. 롯데 측은 설 연휴 전날 교통 상황을 감안해 영결식은 짧게 진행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SBS CNBC 엄하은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중국 우한 지방에서 발생한 신종 코로나 감염증이 사람들 간에도 전염이 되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중국의 최대 명절인 춘절을 앞두고 상하이까지 감염이 퍼진 것으로 나타나면서 시민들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 취재기자 연결해서 알아보죠. 이광호 기자.
네, 이광호입니다.
네, 현재 신종 코로나 감염증, 이거 감염 상황이 어떻습니까?
네, 이미 발생 지역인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 경계를 넘었습니다. 수도 베이징은 물론 광둥성과 상하이까지 중국 전역으로 번지는 모양새인데요. 어제 오후 6시 기준 지역별 환자 수는 우한시에 198명, 베이징에 5명, 광둥성 14명과 상하이 1명 등 총 218명에 달하는 상황입니다. 특히 우한시에서는 확진 환자 중 4명이 사망했습니다. 태국과 일본에서도 우한을 방문했던 중국인 2명과 1명이 각각 감염자로 확진됐고 국내에서도 어제 확진 환자가 나왔습니다. 특히 중국 보건당국의 전문가가 이 감염증이 사람과 사람 사이에도 전염되는 게 확증적이라고 밝히면서 전파 우려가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네, 그렇다면 국내에 더 확산될 우려도 있을까요?
네, 중국의 최대 명절인 춘절이 변수입니다. 중국 내에서 연 인원 30억 명이 이동을 하는데 해외로 떠나는 여행객들도 많기 때문에 국내에 들어오는 중국인의 수도 급증할 것으로 관측되는데요. 중국과의 인적 교류를 갑작스럽게 중단할 수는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검역을 통한 조기 발견에 집중해야 한다는 게 전문가들의 조언입니다. 관련해서 질병관리본부는 현재 국내 확진 환자 1명의 상태가 폐렴 증상 없이 안정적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확진 환자와 같은 항공편을 통해 중국에서 입국한 사람 44명 중 9명은 이미 출국했고 나머지 35명 역시 이상 증상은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SBS CNBC 이광호입니다.
올해로 50주년을 맞는 세계 경제포럼, 이른바 다보스 포럼이 우리 시간으로 오늘 새벽 1시에 개막을 했습니다. 첫 세션은 오늘 오후부터 열릴 예정인데요. 개막식이 열리기 직전 국제통화기금 IMF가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을 발표했습니다. 스위스 다보스 현지에 나가 있는 류정훈 기자 연결해서 들어보죠. 류 기자, IMF의 경제 성장률 전망치 우선 어떻게 나왔을까요?
네, 개막식이 열리기 전 게오르기에바 IMF 총재가 세계 경제 성장률을 전망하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게오르기에바 IMF 총재는 세계 경제가 제조업과 무역 활동이 바닥을 치고 올라오는 신호를 보이는 데다가 각국의 통화 정책이 완화적인 기조를 유지하고 있어 긍정적이라고 평가했는데요. 그러나 IMF는 올해 세계 경제 성장률을 지난 10월에 제시한 전망치보다 0.1%포인트 낮췄습니다.
But we have not reached a turning point yet. The reality is that global growth remains sluggish.
네, 개막식에서는 클라우스 슈밥 다보스포럼 회장의 연설도 있었는데 슈밥 회장은 이 포럼의 창시자죠. 어떤 말을 전했습니까?
네, 클라우스 슈밥 회장은 50주년을 맞이한 다보스포럼에 대한 남다른 감회를 밝혔습니다. 50년 동안 다보스포럼을 이끌면서 가장 자랑스러웠던 부분에 대해 슈밥 회장은 전 세계 인사들을 위한 커뮤니티를 만들고 명목을 이어온 것을 꼽았습니다.
네, 류 기자, 이 밖에 주요 행사 어떤 것들이 준비돼 있는지 진행이 됐는지 전해주시죠.
네, 세계경제포럼은 매해 전 세계의 포괄적이고 지속 가능한 변화를 가져온 영향력 있는 예술인들을 선정해 시상하고 있는데요. 올해는 시에스터 게이츠와 진싱, 디피카 파두곤, 리넷 월버스 등 4명이 수상할 예정입니다. 다보스포럼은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세션을 시작합니다. 지금까지 50차 세계경제포럼이 열리는 스위스 다보스에서 SBS CNBC 류정훈입니다.
다음은 수출 관련한 소식입니다. 새해 들어 지난 20일까지 우리 수출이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 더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반도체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늘어난 반면에 선박과 승용차 등 주요 수출 품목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죠. 박연신 기자.
네, 박연신입니다.
수출이 지난해와 비교해서는 줄었다고 했는데 현재 분위기로서는 반등이 쉽지 않아 보인다고요?
네, 관세청에 따르면 이달 1일부터 20일까지 수출액은 약 257억 달러로 1년 전보다 0.2% 줄었습니다. 우리 수출의 5분의 1을 차지하는 반도체는 8.7% 늘어난 반면 주요 품목 중 선박과 승용차 등은 각각 6.8%, 42.1% 감소를 보였습니다. 또 국가별로는 베트남과 일본, 홍콩, 중동 등지로의 수출은 늘었지만 주요 교역국인 미국과 중국 수출이 각각 4.9%, 4.7% 줄어 영향을 미쳤습니다. 지난 10일까지 우리 수출은 반등을 보였지만 중순 들어 다시 감소세를 보인 건데요. 이달 말까지 수출이 계속 감소세를 이어나가면 14개월 연속 마이너스 수출을 기록하게 됩니다.
네, 그나마 수입은 좀 늘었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이달 20일까지 수입액은 281억 달러로 3% 증가했습니다. 품목별로 원유가 14.7%, 석유 제품이 49% 늘었고 승용차 수입은 19.7% 줄었습니다. 수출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수입은 늘어나며 무역 수지는 24억 5,600달러 적자를 나타냈습니다. SBS CNBC 박연신입니다.
지난해 12월 생산자 물가가 한 달 전보다 0.3% 오르면서 석 달 만에 오름세로 돌아섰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무와 냉동오징어 등 농수산물 물가가 크게 오르면서 지난해 10월부터 두 달 연속 마이너스였던 생산자 물가가 지난달 상승 전환했습니다. 지난해 연간 생산자 물가지수는 1년 전과 비교해 보합을 보이면서 2년 연속 상승세를 멈췄습니다. 기업 사외이사의 임기를 제한하는 내용의 상법 시행령 개정안이 다음 달부터 시행이 됩니다. 이에 따라 당장 오는 3월 주주총회에서 70여 명의 상장사 사외이사들이 교체가 돼야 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취재기자 연결해보죠. 오수영 기자.
네, 오수영입니다.
네, 사외이사 연임 기간이 제한이 된다고요.
네, 한 회사에서 6년, 계열사를 포함해도 9년을 초과해서 사외이사로 재직할 수는 없게 관련법이 바뀌었습니다. 법무부는 사외이사의 독립성을 높이기 위해 상법 시행령을 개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사외이사가 장기 재직할 경우 이사회에서 독립성이 약화될 수 있다고 봤습니다. 또 특정 회사의 계열사에서 퇴직한 지 3년이 채 되지 않은 사람은 그 회사의 사외이사가 될 수 없도록 했습니다. 원래는 2년이 지나면 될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서 당장 올해 주주총회에서 물러나야 하는 사외이사 꽤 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CEO 스코어가 59개 대기업 집단의 264곳 상장사의 사외이사 853명을 대상으로 분석한 결과인데요. 삼성과 SK가 각각 6명의 사외이사를, 또 LG와 영풍, 셀트리온은 각각 5명씩 사외이사를 당장 새로 선임해야 합니다. LS와 DB는 4명, 현대차와 효성 등은 각 3명씩을 바꿔야 하는데요. 그래서 총 76명입니다. 전체 사외이사 6명 중 5명을 당장 3월 주총에서 바꿔야 하는 셀트리온은 발등에 불이 떨어진 격이 됐습니다. 대기업에 한정하면 76명이지만 상장사 전체를 보면 숫자가 확 늘어나는데요. 한국상장회사협의회에 따르면 상장사들이 올 3월부터 새로 뽑아야 하는 사외이사는 최소 566개사의 718명입니다. 이에 따라 상장사들의 올 주총 사외이사 대란과 자격 없는 이들의 낙하산 우려가 나오고 있습니다. SBS CNBC 오수영입니다.
다음은 한진그룹 관련한 소식 짚어보겠습니다. 카카오가 한진그룹의 지주사인 한진칼의 지분 1%를 지난해 말에 매입한 사실이 뒤늦게 알려졌습니다. 한진그룹 내부의 경영권 분쟁이 격화되는 상황에서 이번 매입을 두고 벌써부터 다양한 해석이 나온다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취재기자 연결해보죠. 조슬기 기자.
네, 조슬기입니다.
네, 카카오가 한진칼의 지분을 취득을 했다고요. 회사 측이 밝힌 취득 이유는 뭘까요?
네, 카카오가 한진그룹 지주사인 한진칼 지분 1%를 작년 말 신규 취득했습니다. 당시 한진칼 주가가 4만 원대였던 점을 고려하면 전체 매입가액은 200억 원 수준으로 알려졌는데요. 앞서 카카오와 대한항공은 지난달 5일 플랫폼과 핀테크, 커머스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협력을 강화하는 내용의 업무 협약 MOU를 체결했습니다. 카카오의 IT와 마케팅을 접목해 대한항공의 내부 시스템과 고객 서비스 분야를 개선하기 위한 조원태 한진그룹 회장의 의지가 강하게 작용했다는 평가입니다. 카카오 측도 이에 대해 1% 지분 매입은 사업 제휴를 위한 조치라며 한진과 전사적 협력을 통해 시너지를 창출하고자 매입했다고 밝혔습니다.
네, 카카오가 이렇게 밝히긴 했지만 재계 안팎에서는 이번 지분 매입을 단순한 사업 제휴만으로 해석하고는 또 있지 않다고요.
그렇습니다. 카카오 측에선 경영권 참여 의지는 일단 없다고 선을 그었지만 재계 안팎에선 적지 않은 의미를 부여하고 있습니다. 한진그룹이 최근 조원태 회장과 조현아 전 대한항공 부사장 간 경영권 분쟁을 겪고 있어서인데요. 조 회장과 조 전 부사장 간 우호 지분율 차이가 그리 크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기에 2대 주주로 KCGI가 17.29%를 갖고 있고 최근 경영 참여 목적으로 한진칼 지분을 8%대로 늘린 반도건설도 현재 4대 주주에 올라 있습니다. 다시 말해 카카오의 지분이 불과 1%에 불과하지만 양측 진영의 지분율 차이가 근소한 만큼 앞으로 한진과의 경영권 분쟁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란 분석입니다. SBS CNBC 조슬기입니다.
하나금융지주가 더케이 손해보험을 인수하기로 했습니다. 비은행권 사업을 확대하기 위한 건데요. 자세한 내용은 취재기자 역시 연결해보죠. 장지연 기자.
네, 장지연입니다.
네, 이번 인수 구체적인 일정이 어떻게 될까요?
네, 하나금융은 20일 이사회를 열고 교직원 공제회가 100% 지분을 보유한 더케이손보의 지분 70%를 인수하기로 결의했습니다. 하나금융은 가격 등 인수 조건을 더케이손보 측에 전달하고 답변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앞서 교직원 공제회도 지난 17일 운영위원회를 열고 더케이손보를 하나금융에 매각하는 안을 논의했습니다. 인수 가격은 1,000억 원을 넘지 않는 방향으로 정해졌는데요. 논의가 순조롭게 이어지면 양측의 주식 매매 계약은 이달 말 체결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장 기자, 더케이손해보험은 구체적으로 어떤 회사입니까?
네, 교직원 공제회가 2003년 자본금 200억 원으로 설립한 손해보험사입니다. 온라인 자동차 보험사로 시작해 일반 보험과 장기 보험까지 취급하며 사업 영역을 넓혔고 2014년엔 종합 손보사로 승격했습니다. 더케이손보의 자산 규모는 지난해 9월 말 기준 8,953억 원, 자기 자본은 1,469억 원으로 업계 하위권입니다.
네, 이런 더케이손보를 하나금융지주가 인수하려는 배경, 이것도 한번 전해주시죠.
네, 비은행 부분의 수익을 높이기 위해서인데요. 하나금융은 2025년까지 비은행 부분의 비중을 그룹 전체 수익의 30%까지 확대하겠다는 계획을 밝힌 바 있습니다. 하나금융은 은행, 증권, 카드, 생명보험, 저축은행 등의 계열사를 갖고 있지만 손보사는 없습니다. 아울러 더케이손보는 가입자 절반이 교직원이라 안정적으로 재정이 운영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SBS CNBC 장지연입니다.
현대자동차가 주문이 석 달이나 밀린 준대형 세단 그랜저의 증산을 위해서 노조와 협의를 벌이는 등 시장 대응에 적극 나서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은 역시 취재기자 연결해보죠. 임종윤 기자.
예, 임종윤입니다.
네, 현대차가 그랜저의 증산을 추진하고 있다는데 이게 어떤 상황일까요?
예, 이 주문이 밀려있는 모델은 현대차가 작년 11월에 내놓은 신형 그랜저 모델인데요. 사전 계약 물량만 당시 5만 대를 넘을 정도로 출발부터 인기를 좀 끌었습니다. 현재도 밀린 주문이 4만 대에 달해서 지금 계약을 하더라도 3개월이나 돼야 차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게 현대차의 설명입니다.
네, 이런 상황이라 노조 측과 긴급 증산을 협의하고 있나 봅니다.
예, 그렇습니다. 현대차는 충남 아산공장의 월간 생산량을 현재 9,000대 수준에서 증산하기로 하고 노조와 협의를 지금 진행 중인데요. 생산 물량을 조절하려면 단체 협약에 따라 사전에 노조의 동의를 얻어야 되는 절차 때문입니다. 판매 적기를 놓치지 않기 위해서 아산공장의 소나타 생산 비중을 10% 줄이는 대신에 그랜저 생산을 더 늘리고 또 월 2번에서 4번 정도 특근을 하는 방안을 노조와 협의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네, 그런 반면에 업황 악화로 인도에서는 온라인으로도 차를 판매하기로 했다는데 이게 인도에서만 그런 건가요?
아닙니다. 현재 미국과 영국에서 세 번째 지금 온라인 판매를 지금 시작을 하고 있는 겁니다. 현대차 인도 법인이 최근에 온라인 판매 플랫폼 클릭투바이를 출시를 했는데요. 이 온라인 플랫폼에서 인도에서 지금 출시가 되어 있는 모든 현대차 모델을 다 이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온라인 판매는 국내에서는 노조의 반발을 못하고 있는데요. 대신 해외에서 유통 채널을 확대하고 있는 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대차는 또 중국에서 수소 전기 상용차를 생산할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현대차 고위 관계자가 최근 베이징에서 열린 중국 전기차 행사에서 오는 2023년부터 수소 전기 상용차를 생산하겠다 이런 뜻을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SBS 신경입니다.
다음은 오랜만에 해운업계에 관련한 소식입니다. 업황 악화로 최근 수년 동안 실적 부진에 시달렸던 현대상선이 올해를 재도약의 원년으로 선언을 했습니다. 올해 3분기부터 영업이익을 흑자로 만들겠다는 구체적인 목표도 제시를 했는데요. 어떤 얘기인지 취재기자 연결해서 들어보겠습니다. 윤성훈 기자.
네, 윤성훈입니다.
네, 배재훈 현대상선 사장이 취임 후에 이제 기자간담회를 가졌는데 어떤 얘기를 전했습니까?
네, 배재훈 현대상선 사장은 올해 디 얼라이언스와 초대형선 투입으로 현대상선 재도약의 원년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현대상선은 지난해 3분기까지 18분기 연속 영업 손실을 기록하는 등 실적 부진을 거듭하고 있는데요. 올해 3분기부터는 영업이익을 흑자로 전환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또 배재훈 사장은 올해 매출을 지난해보다 25% 이상 개선시키겠다고 설명했는데요. 배 사장은 올 3분기부터 초대형 컨테이너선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봤습니다. 현대상선은 올 2분기부터 24,000 TEU급 초대형 컨테이너선 12척을 인수받아 아시아, 유럽 항로에 투입할 예정인데요. 이는 규모의 경제, 고비용 문제를 동시에 해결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네, 규모의 경제, 효율성 개선 다 좋은 얘기인데 구체적인 방안은 어떻게 됩니까?
네, 현대상선은 지난해 세계 3대 해운 동맹인 디 얼라이언스의 정회원으로 가입했습니다. 이 해운 동맹에 가입하면 동맹 기업 간 보유 선박과 노선을 공유해 더 다양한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게 됩니다. 또 현대상선은 초대형 원유 운반선 5척을 인수했는데요. 현대상선은 이를 통해서 중장기 수익성을 개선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기술 개발 또 대우조선해양과의 시너지 노력도 전해주시죠.
네, 현대상선은 차세대 시스템 개발을 진행 중인데요. 클라우드 기반 차세대 운영 시스템을 올해 하반기부터 활용해 시스템의 90% 이상을 클라우드 기반으로 전환할 계획입니다. 대우조선해양과 함께 인공지능, 블록체인 등의 기술을 접목한 스마트십 개발도 진행 중입니다. 또 지역별로 물량 영업 전문가와 IT 전문 인력을 영입해 실적 반등을 꾀하고 있습니다. SBS CNBC 윤성훈입니다.
30대 그룹 계열사 가운데 최근 5년간 가장 많은 일자리를 창출한 기업은 CJ 올리브 네트웍스로 나타났습니다. 한국경제연구원이 공정거래위원회의 대규모 기업 집단 공시자료를 바탕으로 지난 2013년에서 2018년 30대 그룹의 종업원 300명 이상 계열사의 종업원 수를 분석한 결과입니다. 이 기간 CJ 올리브 네트웍스는 종업원이 12,500여 명으로 4배 증가했고 이어서 스타벅스 커피 코리아, LG화학, 현대자동차, CJ 프레시웨이 순으로 조사됐습니다. 정부는 갭 투자를 막기 위해서 9억 원 이상 주택 보유자의 전세 대출을 막기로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전세는 사라지고 반전세가 대세를 이루고 있다고 하는데요. 김정현 기자가 보도합니다.
서울 송파구 잠실동입니다. 자녀 교육 문제로 전세 수요가 높은데 모자란 자금을 월세로 내는 반전세 계약이 대부분입니다.
아이 학교랑 둘째 유치원 때문에 반전세를 또 생각해야 되니까 세입자 입장에서 많이 부담스러운 편이죠.
지난해 1월 전용 면적 84제곱미터 기준 6억 원이었던 이곳 전세 가격은 1년 사이 5억 원이 넘게 올라 11억 원을 넘겼습니다. 이곳에서 계속 거주하려면 세입자들은 전셋값 상승분을 스스로 감당해야 하기 때문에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전세보다는 월세가 더 많이 나와요. 지금 현재 월세가 33평 기준으로 6억에 100만 원 선, 2억에 240 정도 나오고 있어요.
강남구 대치동도 마찬가지입니다. 9억 원 넘는 주택 보유자의 전세자금 대출이 막혀버리면서 반전세가 늘어날 분위기입니다.
뭐 20개가 나오면 전세 하나 나올 정도고 나머지는 월세. 어차피 강남 지역에는 학군 수요로 강남에 오는 수요가 많은데.
대출 규제에 전세 품귀 현상까지 맞물리면서 이사가 몰리는 지역의 전셋값은 더 오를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옵니다. SBS CNBC 김정현입니다.
벌써 설 연휴 준비 들어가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요. 오는 23일부터 27일까지 설 연휴 5일 동안 모두 3,300만 명이 전국에서 이동을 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고속도로를 이용하려면 귀성길은 24일, 귀경길은 25일을 피하는 편이 좋다고 합니다. 자세한 소식은 취재기자 연결해보죠. 정광윤 기자.
네, 정광윤입니다.
네, 설 연휴 기간에 아무래도 교통 혼잡이 있는데 이거 피하려면 어느 시간대가 막히는지 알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가요?
국토교통부는 설 전날인 24일 오전 9시에서 10시 사이 귀성길이 많이 혼잡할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이번 설은 귀성 기간이 짧아 서울로 올라오는 시간보다 고향으로 내려가는 시간이 더 많이 소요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설 당일인 25일엔 귀성객과 여행객, 귀경객들이 함께 몰리면서 825만 명가량이 이동할 것으로 예상했는데요. 특히 오후 2시에서 3시 사이 고속도로 혼잡이 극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는 24일부터 26일 사이에는 고속도로 통행료가 면제되는데요. 설 연휴 기간 동안 고속도로 경부선, 영동선에서 버스 전용 차로제가 새벽 1시까지 4시간 연장되는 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네, 이런 가운데 올해 안으로 남양주와 파주에 광역 급행 버스 노선이 신설이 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대도시 광역교통위원회는 광역급행버스, 일명 M버스 3개 노선을 신설하기로 했는데요. 남양주 평내동과 진건지구에서 잠실역으로 가는 노선 2개와 파주 교하에서 광화문으로 가는 노선 1개가 추가됩니다. 수도권 대단지 입주민은 늘어나는 데 반해 출퇴근을 위한 대중교통은 부족하다는 지적을 반영한 건데요. 신설 노선은 오는 2월 사업자 선정을 거쳐 올해 하반기 중으로 운행을 개시할 예정입니다. SBS CNBC 정광윤입니다.
올해 1분기 소매 유통업 경기가 지난해 4분기에 이어 하락세를 유지할 거란 전망이 나왔습니다. 대한상공회의소는 소매 유통업체 1,000개를 대상으로 경기 전망 지수를 조사한 결과 전분기보다 3포인트 하락한 88로 집계됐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상의는 유통업체들이 소비 심리 위축을 가장 크게 우려하고 있다면서 한국 경제의 저성장세가 계속되면서 소비 부진 흐름이 이어지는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중국에서 우한 신종 코로나 감염증에 의한 네 번째 사망자가 발생했습니다. 중국 후베이성 우한시 위생건강위원회는 호흡곤란 증세로 치료받던 89세 남성이 지난 19일 숨졌다고 발표했습니다. 우한 신종 코로나 감염증이 우한을 넘어 베이징과 광동 등 중국 전역으로 번지고 있는 가운데 현재까지 모두 4명이 사망하고 9명이 위중한 상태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증시 상황입니다. 현재 국내 증시 오늘 하락하고 있습니다. 코스피가 0.68% 떨어지며 2247.34포인트 보여주고 있고요. 코스닥 역시 0.74% 하락세입니다. 678.38포인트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눈에 띄는 종목들 함께 살펴보시죠. 우선 신종 코로나 감염증으로 인해서 중국 소비주 관련주가 지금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고요. 또 오늘 삼성그룹 관련해서 금융계열사 인사에 적지 않은 변화가 있습니다. 대표를 교체한 삼성생명과 삼성카드입니다. 삼성생명 같은 경우 0.68% 떨어지며 73,400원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삼성카드는 오르고 있습니다. 0.53% 오름세입니다. 38,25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한진그룹의 경영권 갈등이 격화되는 가운데 지금 카카오가 한진칼 지분 1%를 지난해 말에 매입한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이 소식에 카카오 같은 경우 2.37% 하락세 보여주고 있고요. 한진칼은 오르고 있습니다. 3.23% 오르며 40,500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증시 상황이었습니다.
뉴스 중에 속보로 전해드렸습니다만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SK브로드밴드와 티브로드 간의 합병을 조건부로 허가 확정했습니다. 이 소식은 오후 뉴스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